저거 이식이에요 그냥 저거.
일로 일로 이 아니야?
왜 자꾸 이기던데?
예?
나 펑고배신 줄 알았어.
그러니까 저거.
어차피 펑고배 두 개 다 펑고배시야?
형, 형 왼쪽 건, 형 왼쪽 건 사이드용 매트잖아요. 그거는.
야, 그건 네 아들이 쓰면 되겠다, 야, 뭐.
아,
아형 정면 승부. 아, 아. 이거 이거 세 개 다 짚고 던질 것처럼 했으면서.
알았어, 알았어, 감사합니다. 어? 한번 갈래? 이따가. 아, 완전 십이야. 이게 하면
야, 히트 아니야?
나 아홉 시.
전혀 오랜만에 내주는 거 아니야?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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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첫 번째 백급하고 처음에 넣어주고 이제 리그 때 다 빼려고. 형 이제 자리 없어 이러면서.
야, 열 시까지 아니야?
열 시까지.
근데 끝났는데 뭐
오십 분에 끝난다고 했어.
무슨 의미가 있어?
공격 길게.
아이씨, 나 네 번째인데 쟤네 왜 시간 야, 빨리 치고 나 빨리
시간 되겠다. 야, 세 명은 쳐야 될 거 아니야, 씨발 아홉 같은
지금 아우성이 여기서 여기서 여기저기서.
아, 재현이 형.
어? 나 차 어떻게? 나 차 어떻게? 나, 나, 너 어떻게? 빨리 이거 준비해 말아.
야, 너는 너는
아니, 한 명 더 있다니까 뭘 나한테 물어봐.
가방따 뭘 장비까지 얘기하고 우리 시간 다 까볼 거야 이제 이분이면.
야, 우리도 공 다 볼 거야.
아, 사람이 욕심도 많지 뭘 또 장비 찾다 그래.
내 상현이 다 총을 친 줄 알았는데
어.
성재 형, 진짜 하고 있어.
어, 그러니까 나 진짜 조마조마해. 이종이 저 새끼 졸라 오래 쳐가지고 지금.
어?
어, 조마조마해 지금.
조인이 도로 하면서
아우, 세 번, 세 번 치고 가야지.
지금 여기 지금 타석에 타석에 볼넷으로는 안 나가겠다는 분 써있어 지금.
야, 장비 벗자.
뭐하냐? 전 무조건 그냥 철수해야 되나 철수?
아직도 기대해?
야, 진짜 팀플이라고 죽어도 안 하는 놈인데 쟤는.
여기 왔는데.
아.
막치네 막쳐.
뒤에 뒤에.
이상하게?
어제 조변 또 많이 쳤는데
잘 모르네.
왜냐면 너무 색이 달라. 나는 완전 캐주얼하게 입고 종서는 정장 입고.
포멀하게 입어서?
근데 확실히 조변은 유니폼 입어야 어려 보여.
아, 그래?
보통은 사복 입어야 어려 보이는데
아,
근데 사복 입으니까 나이
아니, 야구복 입으면 되게 못해 보이고 정장 입어야
막 되게 그 까칠한 사람 같은 잘 안 웃는?
올해 감독이야.
어이구야.
파울 파울.
와, 기적 이상하게 병살 칠 뻔했다 진짜. <laughs> 진짜 이상하게 병살 칠 뻔했어.
아, 이거 준비 안 하겠다. 끝나겠다.
야, 해봐 해봐.
형 마음 한 구석
나도 저는 좀 들이댈 게 들이댈 게 일도 없는데.
요만큼 있었어, 요만큼. 상현이 형 초구 칠 줄 알았고.
야, 종우야 시간 걸린다고. 이씨.
아, 준비해야겠다.
다 왔다고 아주 그냥 즐기면서 야구하네 아주.
야, 이게 농구도 아닌데 이렇게 시간 제한이 느낌이 나냐, 야구가.
아, 이게 몇 시라고 시간?
백이십일 번 백이십오. 나 백이십오야.
살찐 거죠.
아, 나 백이십? 나 백이십. 나 살 좀 빠졌어.
근데 얘는 또 너무
형은 루미너스 그 일 번이 제일 낫지? 크기도.
졸라 널널해서 나기도 이것도 아니 뭐 괜찮긴 한데 내가 생각한 만큼 널널하진 않아.
그래도 검정색이라 괜찮아.
내가 기대해보겠어. 성재 형이
어, 나 빨리 칠게.
성재 형이 더블만 안 치면.
역시 기대에 맞지 않네. 어! 승부 안에 쇼부를 봐. 씨발 홈런이든 삼진이든. 인생 뭐 있어 이씨.
공이 여기로 오는데 어떻게 쇼를 봐요?
쳐!
야, 나한테 더블을 안 치면? 너 내가 더블 안 치든 그냥 내가 혼자 죽을 거니까 게임을 내가 종료시키겠어.
안 돼요.
아, 말 비었어.
안 돼요.
오. 자, 끝까지 끝까지. 다들 막 주섬주섬 옷 입고 주섬주섬 매트 챙기고 너 뭐하냐? 혼자.
아, 형까지 간다 이거. 다 하나 빨리 들어와서
나왔다. 야, 볼 안 보잖아.
야, 너 빨리 안 치면 저거 홈스틸하게 생겼다. 야. 얼굴이 지금 씨.
나 일단 일 루 주자 보내고 칠게.
너무 보여.
오! 넘어가나요?
어, 성대야
안 넘어가네.
뭐야?
취소 취소.
안 넘어가니까 빨리 뛰어.
야, 지금 마음가짐 좋다, 야.
와!
시즌에도 저렇게 가자.
이거 얼마 만에 보는
오.
오.
거야 이거?
오.
야, 거의 넘어갈 뻔했어.
오.
성재 형 마지막 이닝 투아웃에 넣어야겠네.
쟤네 압박감이 저, 강하니까 잘 치네.
압박감 있을 때 잘 치네.
그렇지!
와, 넘어갔다.
어, 뛰게?
아, 이거 들어야지. 아웃이야? 깔끔하게 들어와 버렸네.
초구에. 아, 초구 일부러 일부러 일 분 남았어.
고생한 슛을 위한 선물.
아, 슛을 위한 선물. 하나요? 어? 옆에 안 됐구나.
아, 저거 언더베이스 안 했어.
마지막 타자야.
아. 마지막 타자, 마지막 타자.
빨리 짐 싸요. 마지막 타자요. 마지막 타자래.
나 싸. 아우. 너 뭘 또 바라고 있어, 기현이.
아, 기현이 욕심쟁이네.
왜 어, 좋다 하신다지 않았나?
그러니까 형 진짜 한다며.
<laughs> 아니, 끝까지 계시네.
저렇게 하려고 또 너무 삐삐가 잘 맞는 거야. 더 있어야지.
여기 여기.
앞으로 얇은 걸로.
그치.
쟤는 머리를 진짜 이렇게 올렸어.
맞춰 맞춰.
나 대머리인데 그것도 아니야.
맞습니다. 맞춰 얘기하면서 이제.
일본 스타일이야, 일본 스타일.
만 오천 원짜리 바타 사라.
치세요, 치세요. 어차피 마지막이야. 볼넷 나오면 뭐 할 거야.
더 사야 돼? 아, 이거 만 오천 원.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하나 예비용.
어, 그러면 우리 그 오!
아유.
야, 이거
나이스.
아니에요, 이거 정식 배트 삼, 삼, 삼으로 가벼운 거 하나.
중학교
삼,
이거 중학교 아니야?